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우크라이나 분쟁은 러시아가 미국 나토와 동유럽에서 벌이고 있는 일종의 대리전입니다. 서방이 막대한 돈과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쏟아붓는 식으로 러시아와 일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과 나토의 그 많은 나라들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해도 전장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지난해 국방예산은 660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이는 중공의 2390억 달러에도 못 미치는 금액이고 1조 1000억 달러가 넘는 나토 회원국의 예산에 비하면 비교가 아예 되지 않습니다. 수치로만 보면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가 왜 그런지 디테일하게 분석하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제목은 우크라이나에 지원할 서구의 탄약이 바닥나고 있는가입니다. 특히 포탄 같은 무기 수요는 서구의 낮은 비축량과 전략적 안일함을 보여준다고 시작했습니다. 지난 5월 미국이 이미 우크라이나에 보낸 견착식 지대공 미사일 스팅어가 다 떨어져 1300기를 레이시언사에 주문했을 때 이 회사 CEO는 다소간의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랑스도 자국군 보유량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18문의 세자르 자주포를 보냈습니다. 당시 세자르의 제조사 넥스터는 지원분을 다시 채워넣기 위해서는 18개월은 걸릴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처럼 무기 지원은 말은 쉽지만 뚝딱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국방예산 차이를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서방 무기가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보유하고 있는 구형 T-72 전차의 경우 단가가 50만 달러에 불과합니다. 반면 미제 M1 에이브람스는 기본 가격이 600만 달러에서 시작합니다. 무려 12배 차이입니다. 물론 개활지에서 단순히 두 전차가 전투를 벌일 경우 돈 값은 충분히 합니다. 이라크전에서 M1 전차는 사담 후세인의 T-72를 거의 학살 수준으로 유린했습니다. 하지만 그 경우는 이라크군의 공군이 소멸되고 포병 지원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전과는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물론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M1 전차를 줄 리도 없지만 상황을 가정해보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서방 각국이 자주포나 견인포를 찔끔찔끔 공유하고 있지만 포탄 규격이 우크라이나군이 사용했던 것과는 달라 후속 군수 지원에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우크라이나가 서방에서 지원받은 비싼 무기들은 아주 다양합니다. 이는 2차 세계대전 당시와도 비슷합니다. 당시 나치 독일의 기갑전력은 티거, 쾨니스티거, 판터, 야크트 판더 등 비싸기도 하고 다양해 군수 지원이 어려웠지만 소련은 저렴하고 구조가 단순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T-34로 대항해 성공을 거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T-72의 단가가 50만 달러인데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대전차 미사일 제블린의 가격은 25만 달러나 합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군은 이를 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야전에서 번역기를 돌려가며 매뉴얼을 읽는가 하면 배터리가 방전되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효율이 극히 낮아 우크라이나군은 제블린 미사일을 러시아군에 몰래 넘기고 빵을 받아먹기도 했습니다. 1조 1000억 달러에 이르는 나토의 연간 예산 가운데 70%는 인건비로 사용됩니다. 나머지는 수송, 보급, 그리고 전세계 740여 곳에 이르는 미군기지 운영비로 사용됩니다. 미 방산업체도 로비스트와 정치인, 고문단이 뜯어먹기 때문에 무기 단가가 지나치게 높습니다. 가령 F-35 전투기의 볼트 하나 가격도 3만 달러에 이른다고 할 정도입니다. 동종 무기를 러시아에서 1000달러 사용할 경우 나토는 1만 달러, 10만 달러까지 지출합니다. 미국 관료 조직의 예산 낭비는 심각합니다. 일찍이 밀턴 프리드먼은 만약 연방정부에 사하라 사막 관리권을 넘기면 5년 만에 모래가 다 사라졌다고 할 정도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 않지만 포탄 같은 중요 보급품 비축량의 부족 현상을 드러냈습니다. 생산 능력과 노동력 부족, 컴퓨터 칩을 포함한 공급망 문제는 물론이고 냉전 종식 이후 잠재적 위협에 대한 서방의 안일함도 드러냈다고 파이낸셜 타임즈는 지적했습니다. 전 나토 정책기획국에서 근무했고 지금은 영국 싱크탱크인 채템 하우스의 연구원인 제이미 시어는 파이낸셜 타임즈에 뼈아픈 말을 했습니다. 첨단 무기와 효율적 제조 방식에 대한 서구의 페티시에 가까운 맹신은 기본 장비 유지의 중요성을 흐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은 여전히 포병과 지상군 그리고 영토 점령이란 고전적 요소가 건재하다고 말했습니다. 기본을 도외시한 채 첨단 무기의 환상에 빠져 있는데 그렇게 해서는 전쟁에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키예프의 전쟁 노력에 제대로 된 quartermaster, 보급 병참 지원을 해야 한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미국의 조달 전문가 알렉스 버시니는 예를 들어 미국의 연간 155mm 포탄 생산량은 우크라이나에서 2주간 전투를 하면 다 소진되는 물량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쟁은 Industrial Warfare, 산업전쟁의 재현이나 다름없다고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물량을 단기간에 생산해 전장에 투입하느냐가 관건이었던 옛날의 전쟁과 같다는 겁니다. 제이미 시어 역시 막대한 양의 포탄이 소진됐던 참호전으로 인해 영국의 포탄 비축량이 바닥났던 1915년 상황과 유사하다고 말했습니다. 벤 월러스 영국 국방장관도 탄약 재고가 직면한 위협에 대응하기에는 부적절하기 때문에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가 벌이고 있는 지구전에 맞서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워 시뮬레이션에서 영국의 탄약은 8일 만에 바닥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서구 국가들이 보유하고 있는 기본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다 퍼줄 리 만무합니다. 관리들은 우크라이나에 제공되는 대부분의 장비를 계속 사용할 수 있거나 유사한 시스템으로 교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토 지출의 상당 부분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서방이 배치되지 않은 전투기와 같은 첨단 시스템에 사용됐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서구 군사력의 대부분은 우크라이나와 같은 전차전, 포병전에 대응하는 것보다는 중동에서 반군과 싸우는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영국의 경우 우크라이나에 곡사포를 보낼 때 비축분이 없어 벨기에의 개인 딜러를 통해 구입한 바 있습니다. 미 국방부는 현재 5개 주요 방위사업체와 협력하고 있는데 이 숫자는 1990년대 51개에서 크게 줄어든 수치입니다. 5개 방위사업체는 거의 모두 첨단 무기를 제조하는 기업들로 일반 포탄 같은 기본 물자들을 조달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런 현상은 다시는 Industrial Warfare, 산업전쟁을 수행할 일이 없을 것이라고 믿었던 통념에 기인한다고 한 국방 전문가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서구 국가들은 기본 군수품을 제조할 능력을 상실해 최근까지 수요가 없었던 무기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쓰지 않고 비축해둔 무기들을 우크라이나에 방출하고 있는 미국이 다시 똑같은 무기를 생산하는 데는 문제점이 따릅니다. 예를 들어 20년 전에 제조한 레이션사 스팅어 견착식 대공미사일에 들어갔던 전자부품은 지금 단종된 상태입니다. 영국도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 NLAW를 제조하는 탈레스의 경우도 해당 무기가 다 떨어져 가고 있지만 노후화를 피하기 위한 투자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록히드 마틴사도 우크라이나군이 보다 원거리에서 러시아군을 타격할 수 있도록 유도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유도 로켓 2만에서 2만 5천 기 가운데 3분의 1을 우크라이나에 퍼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미국이 제조하는 유도 미사일 탄두는 집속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폭약을 사용하는 구형을 따로 만들기가 버겁습니다. 서구 방산의 문제점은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가 벌이고 있는 대규모 화력전에 맞설 수 있는 기본 물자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첨단 무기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기본 화력 지원에 필요한 방산 물자를 대기가 극도로 힘들다는 점입니다. 러시아 역시 무기 공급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전차를 제조하는 우랄바곤 자보드는 구형 전차를 생산하기 위해 공장을 3교대로 돌리고 있다고 파이낸셜 타임즈는 보도했습니다. 러시아는 그러나 탄약만큼은 충분합니다. 오랫동안 대비를 해왔습니다. 또 부분적으로 탄약은 벨라루시의 대규모 지장 창고에서 조달받기도 합니다. 러시아는 기본에 충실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휘하고 있는 겐나디 지드코 장군은 러시아군의 규격화된 화력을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러시아 정부는 방위사업체가 제때 물자를 생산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항상 첨단 무기의 시험장이기도 하지만 기존 무기를 얼마나 조달할 수 있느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현대전의 본질이 뭔지 통찰력을 얻기 위해 우크라이나 전쟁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영국 왕립연합서비스 연구소의 수석연구원 잭 와틀링에 따르면 그 첫 번째 교훈은 기본 비축량 유지의 중요성이었습니다. 현대전이라고 해도 전쟁의 본질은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과 크게 바뀐 게 없습니다. 아무리 첨단 무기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규모로 사용할 저렴한 무기는 여전히 중요하다는 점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영국 파이낸셜 기사에 근거한 겁니다. 러시아에 대해 가짜뉴스 발신을 일삼고 있는 영국이지만 파이낸셜 타임즈는 그나마 객관적입니다. 러서포비아는 있지만 태블로이드와는 좀 다릅니다. 영국 매체의 보도가 이 정도라면 러시아 군사력의 진짜 실력은 인정할 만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